우와, 고기를 한번 볼게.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 너무 맛있어. 삼겹살 5kg, 된장 400g, 월계수잎 20잎 정도, 양파 하나, 베트남 고추 이건 20개 정도 돼. 통후추 2스푼, 한 50알 정도, 생강 손가락으로 2개, 둥글레뿌리, 마늘 20톨 정도, 마지막 대파 2뿌리. 된장 400g을 먼저 풀을 거야. 된장을 넣었고 대파 그냥 통으로 넣을게. 월계수잎, 양파 하나, 베트남 고추, 생강 2톨, 요거 통후추 2수저, 둥글레, 통마늘. 여기에 간을 좀 해줄 거야. 굴소스 2수저, 매실 2수저. 자, 끝. 수육 삶을 때 물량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고기가 잠길 정도면 돼. 자박하게 잠길 정도. 20분이면 끝나거든? 속까지 골고루 익어. 뚜껑 닫고 추가 돌아가면 15분 정도 끓이면 돼. 추가 딸랑딸랑거리지. 중불 정도로 해놓고 이대로 15분만 두면 돼. 이제 15분 됐어. 우와. 자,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을 하려면 눌렀을 때 핏물이 나오거든? 지금 안 나오지? 잘 익은 거야, 정말로. 자, 요거를 건져놔야 돼. 계속 담가 놓으면 안 돼. 이러면은 고기가 퍼져버린다. 그래서 고기를 식힌 뒤에 썰어야 고기 결이 이쁘게 나와. 정말 잘 삶아졌다. 1시간 정도 식혔어. 고기를 한번 볼게. 이 정도면 썰어도 돼. 자, 단면 한번 봐봐. 육즙이 그대로 살아있어. 이거 20분 만에 삶은 거잖아. 금방 해. 자, 한번 먹어볼게. 어떻게 이러지? 육즙이 그냥 탁 터지면서 나오는 것 같아. 진짜 꼭 따라해보셔.